다시 한판 붙은 좁쌀이와 찹, 찹쌀이와 까망이. 질 수 없다. 찹쌀이. 까망이 언니 이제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어요. 찹쌀이 질 수 없다. 전진. 까망이, 너 이리 안 와? 이리 와. 이, 언니, 이씨, 이씨, 언니. 이리 와, 이리 와. 너, 이리 와. 찹쌀이 피난. 언니 자리로 갈 거야. 응? <laughs> 찹쌀이 <laughs> 뒤집어졌어요. <laughs> 까망이 구경. 봐, 항복이지 너? 아니야! 일어났잖아. 항복 아니야. 일단 도망. 어, 공이다. 신난다. 이리 와, 너. 그거 내 공이야. 내 공이라고. 너, 이, 이, 너 일로 안 와? 언니, 너 큰언니한테 피했어. 이리 와. 까망이 언니 왜 그래? 이, 나 뒤집어졌잖아. 뒤집어졌잖아. 도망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아직 힘이 딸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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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저 언니 왜 저래? 진짜 힘들어 죽겠네. 아, 까망이 언니 힘들어 죽겠어. 절로 가. 지쳤어. 나 기절. 나 기절. 까망이 기절이야? 어디 봐봐. 기절이야? 언니 나 기절이야. 기절인가? 아니잖아, 아니잖아. 봐봐, 기절이야.